성경을 바르게 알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성경을 알아야 하는 건가요? 하나님은 살아 존재하시고 지금도 역사를 섭리하시며 주관하시고 택한 백성에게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과 하나님의 속성을 계시하십니다. 어떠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사랑하신과 하나님 나라 백성 되어진 것을 깨닫게 하셔서 현실을 바라보는 시각과 바르게 해석하는 신앙으로 마음의 기쁨과 평강과 감사와 찬양이 나오게 하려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있습니다. 주관자이시고 신실하시고 전능자이시며 영원하시고 자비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나게 해서 알려주십니다. 우리의 영혼의 생명의 말씀으로 울려오는 성경 말씀에서 어떠한 하나님을 계시하시는가, 또 그리고 아담이 타락한 후 사람들의 악이 무엇이 있는가, 그 사건과 내용이 지금 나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가. 오늘은 창세기 8장에서 11장까지 내용을 보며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함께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인류를 심판하시고 노아에게 언약해 주시는 내용을 같이 확인해 봅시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시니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으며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 번성하리라 하시니 노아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모든 짐승과 모든 새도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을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기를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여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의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노아의 아들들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지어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질 쳐 들어가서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느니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라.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느니라. 홍수 후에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이들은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야벳의 형이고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며 노아 자손의 족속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온 땅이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그들이 시날 평지에서 만나 서로 말하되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고 역청으로 대신하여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탑을 쌓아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보시고 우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라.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고 500년을 지냈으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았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벨렉을 낳고 벨렉은 르우를 낳았으며 르우는 스룩을 낳고 스룩은 나홀을 낳았으며 나홀은 데라를 낳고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지금 8장에서 우리 11장까지 확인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족보는 우리에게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으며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족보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지요. 우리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성경 전체의 내용은 구약에서는 하나님은 여호와이시고 신약의 내용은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족보가 중요한 걸 우리는 다시 한번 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족보를 통해서 나중에 예수님이 정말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